김어준 총수를 의식하고 <laughs> 있구나. 예.
굳이
그렇습니다.
아무 의미가 없는 말을 계속하는 거거든요.
예.
그걸 꼭
중요하게는 여론조사 꽃 관련해서도 지난번에도 그러더니 어제도 계속 자기가 거기 보내려고 한 거 아니고 계속 멈추라고 지시했다고 어제 또 얘기했거든요.
예. 멈추라고 지시했다라고. 예. 그걸 왜 그렇게까지 강조하는 거야?
그거 왜 자꾸 그러는지 모르겠는데.
민간 영역, 그러니까 계엄의 명분으로 하나도 성립될 수 없는 선관위는 어떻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부정선거 때문에 체크하려고 그런 거야.
네. 네.
명분을 만들 수 있는데 여론조사 꽃에 보내는 건 아무런 명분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자꾸 빼려고 하더라고.
네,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러고 어제도 그래가지고 아, 굉장히 그 김어준 총수를 의식하고 <laughs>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모든 명단이 다 들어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<laughs>
아무 의미가 없는 말을 계속하는 거거든요.
예.
그걸 꼭 굳이 꼭 찍어서 계속 얘기하더라고요.
예.
그게 아마 이거는 논리가 성립이 안 된다. 여론조사 여론
전혀 안 되죠.
행정사법사무에 여론조사 꽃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.
예.
국가기관이 아닌데.
왜 보냈냐?
예, 예, 예.
왔단 말이지.